안녕하세요. 난멀하고 있다의 난멀입니다. 오늘은 어제 먹다 남은 족발로 족발볶음밥을 해먹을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근데 재료가 완전 야매야. 일단은 라조장, 고추기름 같은 거를 예, 뿌려줍니다. 수저로, 나무 수저로 예, 그냥 원하는 만큼 퍼요. 저는 양 신경 안 써요. 이건 어차피 야매 요리니까 내가 먹을 거니까 상관없어요. 냄새를 맡아본 거는 혹시 뭔가 이상이 있을까 해서 맡아봤어요. 저는 솔직히 라조장만 넣으면 마라 맛이 확 날 줄 알았는데 아예 안 그러더라고요. 좀 아쉽습니다. 그 다음에는 볶을 때 많이 사용하는 들기름, 들기름을 사용할 거예요. 그냥 뭔가 올리브유 말고 다른 걸 넣고 싶어서 들기름을 가져왔어요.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먹었을 때 뭐 맛이 괜찮았으니까 뭐 틀린 게 아니었겠죠? 그죠? 그 다음에는 이제 뭘 가져올까? 아, 예, 플라스틱 주걱? 아, 일단 저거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남은 족발, 그리고 마늘을 가져옵니다. 아이고야. 마늘을 퍼가지고 마늘을 좋아하는 만큼 사랑하는 만큼 넣는 거예요. 그렇게 말한 것 치고는 많이 넣진 않았죠. 솔직히 저 통에 있는 거 다 털어 넣어도 저는 뭐 괜찮더라고요. 마늘을 넣어가지고 맵고 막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사실 마늘 조금 넣고 많이 넣고 차이를 잘 모르겠어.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대파를 넣어줍니다. 어디서 본 게 있어가지고, 본 건 있어가지고 자꾸 뭔가를 넣어요. 재료는 하나 쓸 때마다 냉장고에다가 넣지 않으면 나중에 싱크대가 진짜 개판이 돼요. 개판이. 개판 오 분 전이 돼요. 그 다음에는 청양고추도 조금 썰어줄게요. 아, 근데 청양고추가 반절 넣으면 저는 딱 좋고 저 하나를 다 넣으면 좀 맵더라고요. 근데 이 볶음밥은 안 매웠어요. 뭐 아무튼 예, 마늘이랑 이것저것 기타 등등을 다 볶아줍니다. 사실 제가 하는 요리는 정말 야매여가지고 예, 안 따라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자신만의 그 요리의 길을 걸으십시오, 여러분들. 열심히 볶습니다. 그 다음에는 굴소스를 넣어요. 제가 그 족발 볶음밥 어디선가 레시피를 봤는데 어, 굴소스를 넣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굴소스를 넣어줬습니다.
쿠팡에서 하루 만에 배송 온 녀석이죠. 다음에 또 볶아요. 아, 그냥 뭐 계속 볶는 거야. 익을 때까지 볶아야지. 뭐 별수 있나? 이제는 대망의 남은 족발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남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생각보다 살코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뭐 사, 이, 그 고기를 도마에 넣고 칼로 썰었으면 좀 더 빨랐겠지만 귀찮으니까 그냥 가위로 자를게요. 언제 칼로 썰고 있어. 근데 사실 칼로 썬, 썰었으면 더 빨랐을 듯? 저는 그 껍데기 부분 있잖아요. 지방 붙어있는 그 부분을 더 좋아해요. 근데 그건 내가 어제 다 먹어가지고 없더라고. 까비. 그래서 그 뼈에 붙어있는 거라도 어떻게든 잘라서 넣어보려고 했는데 아, 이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자르고 포기를 했습니다. 저, 저 어떻게든 그 고기를 찾겠다는 저 노력 정말 눈물겹죠? <laughs> 아, 근데 이거 보니까 배고프다. 또 배고파. 지금은 몇 시지? 새벽 세 시가 넘었거든요. 뭐 아무튼 예, 족발을 아하하하 카메라를 의식하고 떨어진 족발을 버리는 그 원래 같았으면 넣었을 텐데. 뭐 아무튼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지만 몰라, 떨어진 거니까 버려야지 뭐. 뭐 그래서 족발을 또 달달달달 볶아줍니다. 보정기를 지금 끼고 있어가지고 발음이 <laughs> 막 뭉개지네요. 고춧가루도 넣어줘요. 탈탈탈탈탈. 왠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넣어봤어요. 예, 이유는 없습니다. 아이고 깜짝이야. 기름을 다룰 때는 조심해야 돼요. 사방팔방 튈 수가 있어요. 불이 너무 셌나? 어, 고기를 더 넣고 싶나 보다. 아직 고기를 포기하지 못했던 거야. 세상에나. 고기가 많을수록 좋죠, 그죠? 아, 냉장고에 있는 피자 데펴 먹을까? 진짜 너무 배고픈데? 세상에. 아, 근데 고기 되게 많이 남았었다. 아, 아무래도 그 손이 느려가지고 불을 줄이고 고기를 더 넣으려고 했었던 것 같네요. 저, 저 어떻게든 저 껍데기 넣어보겠다고. 의림도 없쥬.
뭐 어쨌든 저의 족발 볶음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족발 볶음밥은 진짜 그냥 즉흥적으로 생각해낸 거예요. 아, 레시피를 보기는 했는데 예, 레시피대로 안 만들었어요. 아니, 그냥 맨날 레시피 보면서 만드는 게 너무 귀찮아. 일단 한번 대충 쓱 본 다음에 아하 그렇구나 하고 그냥 내 맘대로 만들어. 이번 족발 볶음밥의 컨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목표는 약간 불족발 볶음밥처럼 빨간 족발 볶음밥을 만드는 거였어요. 예상만큼 맵지는 않았었는데 초반에 자른 청양고추를 간혹가다 씹으면 맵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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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지은 밥을 넣었습니다. 거의 그냥 그 밥솥 그 바닥이 보일 정도로 쌀 조금밖에 안 넣었어요. 근데 딱 적당한 양이었던 것 같아요. 요즘 밥 너무 잘 짓는 것 같아. 양을 너무 기가 막히게 잘 맞춰. 물도 그냥, 그냥 대충 눈대중으로 보고 넣으면 딱 맞더라고요. 밥도 넣었으니까 이제 또 볶아줘야겠죠? 역시 그 수저보다는 저, 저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 주걱이 볶음밥 할 때는 더 편한 것 같아요. 예, 열심히 또 볶아줍니다. 근데 이거 볶음밥 만드는데 시간 얼마 안 걸렸어요. 한 십 분밖에 안 걸렸어. 아, 그 다음에는 그 산초기름을 넣어줄게요. 산초기름을 넣는 이유는 그냥 제가 산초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저는 산초가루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장어덮밥에도 산초가루 뿌려 먹고, 그, 그 뭐냐, 오약, 오약고동? 오약기동? 어, 할당안에 거기에도 산초가루를 넣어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저번에 마라샹궈 해먹을 때 저거를 조금만 넣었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많이 넣었죠. 제가 진성 민트 팔아서 그런, 민초 팔아서 그런지 산초도 역시 너무 좋더라고요. 시원한 것들은 진짜 좋아. 그다음에 열심히 열심히 볶습니다. 뭔가 볶음밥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까지 볶습니다. 이제 간을 한번 봐야겠죠? 이게 무슨 맛인지, 사실 뭘 넣었는지 그냥 막 아무렇게나 넣어가지고 맛이 상상이 안 됐어요. 먹어봤는데 약간 뭔가 그 매운맛이 부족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맛은 아니었어요. 나쁘지는 않았는데 뭐 그래서 고춧가루를 정말 정말 티끌만큼 넣었습니다. 사실 뭐 더 넣어도 됐을 것 같기는 해요. 그죠? 저는 손이 작아가지고 뭐 넣을 때 조금씩밖에 안 넣어요. 근데 그렇게 조금씩밖에 안 넣으면 별 차이가 없어요. 항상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 고춧가루 넣고 좀 덜 섞였나 보더라고요. 먹다 보니까 약간 그 뭉친 존이 있었어요. 뭉친 구역이 있었죠. 아, 근데 나, 저는 저 산조기름 냉장 보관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디다 보관해야 되는 거지? 뭐 그냥 뭐 냉장고에 넣죠 뭐. <laughs> 상하지만 않으면 되지. 이제 볶음밥이 다 되었으니깐요. 볶음밥에 중요한 건 뭡니까? 당연히 계란이죠. 볶음밥을 덜어내고 계란을 굽도록 합시다. 저희 집에 넓적한 접시가 저거뿐인데 저게 초록색이라서 좀 아쉽더라고요. 초록색이라 약간 음식을 담으면 식욕이 떨어져 보여요. 그러니까 음식을 담으면 맛없어 보여요. 그래서 막 사진을 찍으면 너무 안 예쁘게 나와. 물론 제 볶음밥이 지금 예쁘게 잘 되진 않았는데 어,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어머, 김 모락모락 나는 것 봐. 그 다음엔 진짜 계란 후라이를 해야겠죠? 여기 땅. 안에 이렇게 팬을 준비했고요. 올리브유를 한가득 넣어줍니다. 아, 사실 한가득 넣으면 참사가 벌어져요. 적당히 넣읍시다. 제발, 제발. 적당히 넣지 않으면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진다고. 뭐 어쨌든 불 오를 때까지 좀 기다리고 계란을 사용해 봅시다. 탁, 탁. 여전히 계란을 깨는 건 어려워. 뭔가 딱 똑 떨어지게 깨진 느낌이 아닌 것 같아. 이제 나머지 도구들도 다 치워줍시다. 혼자서 이거 하고 있는 계란장. 밝아서 식탁 상태에 여기 저기 상태가 하나도 안 보이지만 좀 더러워서 저기도 닦았어요.
예, 많이 더러웠나봐요. 여러 번 닦네요. 그 사이에 계란은 익어가고 기름은 튀어가고 나는 반팔이고. 자, 뒤집개 없이 뒤집는 방법! 스타트! 응, 안 됐습니다. <laughs> 응, 안 돼요. 또 안 돼요. 무서워요. <laughs> 난 그냥 뒤집개 쓸래. 근데 제가 항상 실패만 했던 건 아니에요. 저렇게 해서 뒤집어 본 적은 있어요. 예, 뭐 그냥 도구를 사용해서 뒤집어 줍시다. 어이구야. 기름이 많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사람 잡는 계란 후라이네. 뭐 이제 됐으니까 볶음밥에 담아줄게요. 그러면 이제 완성! 맛있겠죠? 응. 아님 말고. 그러면 제가 만든 이 족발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른자 톡 터뜨려주고, 진짜 볶음밥에 반숙 계란 후라이 안 올려주는 것은 정말 예, 별로야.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완숙 후라이 별로 안 좋아해요. 반숙이 좋지. 뭐 아무튼 비벼줍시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 때깔이 고왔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수저 떠가지고, 아, 아직 안 떴네. 언제 떠? <laughs> 한 수저 떠서 왕은 아니고, 예, 질질 흘리면서 먹네요. <laughs> 일단 제가 먹었을 때 맛은 뭐 괜찮았어요. 워낙 그냥 족발이 맛있어가지고 볶음밥 뭘 넣든 맛있었을 것 같긴 한데, 예, 생각보다 예, 괜찮은 맛이었습니다. 아무거나 넣고 막 야매 요리로 하긴 했지만, 예, 제가 먹기에는 괜찮은 맛이었고요. 뭐 따라 해 보시려면 따라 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모두들 안녕. 짝짝짝짝 바이바이.